자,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말씀 나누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의 보혈과 성령의 능력으로 가득 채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앙의 내용과 방향입니다. 신앙의 내용과 방향. 우리 지난주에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십육 절 본문을 함께 봤었죠. 어, 우리의 큰 대제사장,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실 수 있다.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어디로 나아가라고 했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볼 텐데 이 본문의 내용과 어울러서 함께 묵상하고 적용할 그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이 세상 살, 삶을 한 번뿐인 인생인데 살아가면서 늘 바라보고 의지해야 될 것이 뭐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이에요. 그러면은 왜 속죄 사역이 중요하냐? 그걸 알아야 되겠고, 그러면은 도대체 죄가 뭐길래 그 속죄가 중요하냐? 그거를 이제 우리가 잘 알고 깨달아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신앙의 내용과 방향을 하나님 앞에 서서 잘 점검하시기를 바라고, 또 새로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 첫 번째로 예수님의 속죄 사역입니다. 이게 우리의 이제 신앙 내용이거든요. 오늘 내용 중에 보면은 속죄하는 제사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지난주 어, 본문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보면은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소개를 했습니다. 죄가 없으시고 우리의 죄를 씻겨주신 예수님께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 장 본문에 나오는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 중, 이 하나님이 사람 중에서 택한 인간 대제사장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 구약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일을 누가 했었죠? 제사장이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아론의 계열의 그 후손들이죠. 자손들. 그 사람들 중에서 한 사람을 뽑아서 하나님께 제사, 예배 드리는 일을 맡겼습니다. 어, 특히 대제사장, 제사장 가운데서도 대제사장은 이 대속죄일, 일 년에 한 번 있는 대속죄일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지성소에 들어가서 속죄제사를 드리는 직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시면은 히브리서 오 장 일 절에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자, 여기 보면 뭐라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이랬습니다. 오늘 여기 이 성격에 대해서 다 나와 있죠. 대제사장마다 어디 가운데서 택했다고요? 사람 가운데서 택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일, 이 속죄 제사를 드리는 게 하나님께 속한 일이죠. 그래서 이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는 일을 맡아서 했다는 겁니다. 자, 잘 보시기 바랍니다. 속죄 제사를 드렸다고 했는데 왜 속죄 제사를 드리는 것이며 왜 성경은 그렇게 죄를 얘기하고 있는 것인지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또 대제사장도 결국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도대체 죄가 무엇이길래 성경은 그렇게 계속 죄를 얘기하고 그 속죄를 얘기하는 걸까요? 그래서 왜 예수님이 도대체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셔야 되는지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 성령의 은혜로 우리가 깨달아질 텐데 여기에 대해서 그래서 어, 성경을 통해서 올바른 이해와 올바른 깨달음이 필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죄는 뭐냐면 결국에 하나님 자리에 내가 있는 것을 보고 죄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결국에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 그 상태가 된 것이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인생이 되어버리고 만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이 죄로 인해서 우리 사람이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해야 되는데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버리고 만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의 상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상태에서 이탈해서 어떻게 된 거죠? 생명을 잃어버린 죽은 상태가 되어버리고 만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말씀하잖아요. 허물과 죄로 죽었다 너희가. 그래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태가 되었어요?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만 하면서 살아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 있거든요. 그 참된 희락. 성경은 육신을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육신이 있거든요. 거기서 나오는 참된 희락이 있습니다. 그 희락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죽을 몸, 죄의 종노릇하는 그 몸의 쾌락으로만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어버리고 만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의 종노릇하면서 살아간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헛된 영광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사람의 마음과 영혼이 또 심지어 육신까지 어떻게 된 거예요? 철저하게 피폐하게 되어지고 죄 가운데 살며 죄악을 행하면서 결국에 그 마음도 우울하고 슬픔 속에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버리고 만 거예요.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보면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무슨 일이요? 합당하지 못한 일. 하나님이 본래 창조하신 그 원리대로 살아가지 못하게 된다, 그 말입니다. 당연히 마음에 하나님을 두지 않으니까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죄악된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에 보면 그 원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뭐가 없다고요? 사랑이 없다고 했어요. 사랑. 왜요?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니까 서로 죽이고 부모와 자녀끼리도 대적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죄를 해결하지 못하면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과 원수되어서 살아가니까 이 땅에서 늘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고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해야 되기 때문에 이 구약에는 뭘 한 거예요? 제사를 드림으로써 속죄를 한 겁니다. 이걸 맡아서 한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제사장들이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사람 가운데서 하나님이 택하신 거거든요. 그런데 이 구약의 제사는 완전한 제사도 아니고 또 인간에게서 하나님이 뽑으신 이 대제사장들과 제사장들도 완전한 중보자가 될 수가 없죠. 중보자 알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다리 놓는 거예요. 그런데 구약시대의 이 중보자는 인간 제사장들이었지만 이 인간 제사장은 우리에게 완전한 중보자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결론이 뭡니까? 우리에게 늘 결론이 뭐냐면 뭐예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신 거예요. 여러분들, 죄가 얼마나 끔찍한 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하게 되었고 참된 안식을 취할 수 없게 되었고 이 땅에서 참된 기쁨 없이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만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지 않고 헛된 영광을 구하면서 살다가 결국에 어디 가는 거예요? 지옥 가는 거예요. 지옥은 끝이 있습니까? 없어요. 영원히 그 유황불에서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지옥은 실제 하는 거거든요. 죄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신 거예요. 죄와 사망의 법이 뭡니까? 죄로 인해서 뭐가 죽었어요? 우리의 영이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님과 교제하지 못하는 그 영의 상태에 우리가 묶여있기 때문에 얼마나 우리 삶이 비참하고 우리 이 땅에서의 삶 이후에 내세, 그 삶도 얼마나 비참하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 땅 이후의 삶 내세뿐만이 아니라 예수 믿는 것을 무가치하게 느끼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속에서 우리가 실제로 마음이 어떻게 되었어요? 지옥이 됐잖아요. 실제로. 가야 될 지옥도 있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 마음이 지옥인 거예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랬어요. 잠언에서도 우리 마음의 중요성을 얘기하고 있죠. 뭘 지키라고요? 마음을 지키라 그랬어요. 마음을 지키라. 자, 보세요. 우리 마음이 정말로 중요한데 우리 마음은 누구로 채워야 돼요? 하나님으로 채워야 되거든요. 우리 마음을 하나님으로 채울 때 우리 마음에는 진정한 평안이 있게 됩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은 착각을 해요. 내 마음에 지금 불안함과 약함들이 눈에 보이는 조건이 채워지지 않아서 내 마음이 채워지지 않은 걸로 착각을 해요. 그래서 자꾸 비교를 하거든요. 아, 내가 저 사람이 좀 되었, 저 사람의 조건이 되었으면 내 마음이 좀 채워지지 않을까. 자꾸 이렇게 비교를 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왜 수많은 재벌들이나 연예인들이 마약을 하고 술 중독에 빠지고 그렇게 될까요? 그게 증거죠. 무슨 증거입니까? 우리 마음은 하나님으로만 채울 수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왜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채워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우리 마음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무슨 유혹을 받냐 하니까 죄의 유혹을 받아요. 죄의 유혹. 아까 죄가 뭐라고 그랬죠? 내가 하나님 자리에 있는 것이 죄라고 그랬어요. 그 죄의 유혹을 늘 받는 거예요. 그 창세기 삼 장에 유혹받았던 그 죄의 유혹을 계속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경향이 있냐 하니까 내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려고 하는 경향이 우리 마음속에 강하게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예배 드릴 때도 온전히 예배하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결국에 내가 영광 받으려고 하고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게 우리 삶을 장악하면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을 보고 육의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의 사람이 돼야 되는데 육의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죄를 씻겨주신, 대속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해야 죄의 유혹을 받지 않고 죄성으로 충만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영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피로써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시고 또 바라보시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믿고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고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겠습니까? 육의 사람으로서 죄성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 마음이 피폐해지고 우리 마음이 중독되어지고 우리 마음이 지옥이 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져서 어떻게 되어져요? 참된 평안과 참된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마음으로 변화되어지는 겁니다. 어, 뭐 간단히 말하면 뭐예요? 죄가 나를 통치하는 게 아니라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치하시는 삶으로 변화되어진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삶이죠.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의 의, 죄가 아니라 의. 마귀 나라, 죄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늘 우리의 삶을 하나님 나라 구하시기 바랍니다.
어, 두 번째로는 우리 이제 신앙생활의 방향입니다. 어, 우리 신앙의 내용이 나의 죄를 씻겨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라면 이제 우리의 삶의 방향은 뭐냐면 늘 그리스도께 나아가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즉 우리 삶의 방향입니다. 어, 대제사장도 연약에 휩싸여 있다고 오늘 이 절에 나오죠. 이 백성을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는 것처럼 너 자신을, 제사, 대제사장 너 자신을 위해서도 속죄제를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이 대제사장이 인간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야, 너 자신을 위해서도, 너가 백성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것처럼 너도 똑같이 연약에 휩싸여진 인간이기 때문에 너도 너를 위해서 제사를 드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레위기 구 장 칠 절에 보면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그랬고요. 또 십육 장 육 절에 보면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이라고 되게 특별해 보일 수 있잖아요. 또 심지어 특별하고요. 그러나 그들도 똑같이 인간이라는 겁니다. 인간. 모든 인간은 뭐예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죄인이에요. 대제사장일지라도. 다 뭐라는 얘기입니까? 그리스도의 속량이 필요한 인간이에요. 그리스도의 속량이 뭡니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거예요. 죄값을 치르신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신 거죠. 그게 이제 우리가 속량, 리뎀션이라는 단어인데, 리뎀션이라는 단어를 어디서 쓰냐면은 그 이제 서구권에서 그렇게 하는데요. 우리 예를 들면은 그 코카콜라 캔 있잖아요. 거기 칸에 리뎀션이라는 단어가 쓰여져 있대요. 그래서 이 캔을 마시고 나서 다시 돌려다 주면 뭘 준다는 거예요? 돈을 준다. 그걸 이제 리뎀션이라는 단어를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에 머무른 우리에게 자기의 피로 우리를 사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죽으심으로. 그게 속량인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의 방향이라고 했을 때 이 거창한 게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아, 내가 전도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
뭐 맞는 거죠. 그런데 그게 궁극적인 방향은 아니거든요. 아니면 내가 종교적인 마음을 가지고 막 예배를 열심히 드린다거나, 아니면은 조금 도덕적인 삶을 살아간다거나 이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빠지고 십자가가 빠지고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것이 빠지게 된다고 하면 그 어떤 것도 진정한 방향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휘황찬란한 걸 해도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이 빠지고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중심이 되지 않는다면 다 진정한 방향이 아닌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두렵고 떨림으로 그래서 구원을 이루어 나가라고 한 거거든요. 당연히 교회가 사람을 섬겨야 됩니다. 그러나 사람을 섬기는 것 이전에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리스도의 속죄가 바탕이 되지 않는 사람 섬김은 결국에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 내 어떤 그 종교적인 만족을 채우는 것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그리스도의 보혈을 바라봐야 됩니다. 왜? 내 죄가 그렇게 끔찍한 거예요. 무슨 죄요? 내가 하나님이 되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의 방향을, 내용과 방향을 잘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늘 놓치기 쉬운 부분이 이런 부분이거든요. 무슨 부분이요? 이 방향을 놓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나가라고 한 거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또 체크해야 될 부분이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부분보다 늘 공로를 나에게서 찾기가 쉽거든요. 어떤 신앙의 공로를요. 내가 기도했더니 이렇게 되었다. 맞는 말인데 당연히 기도하니까 하나님 응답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이 하신 게 맞는데, 기도했으니까 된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뭔 거죠? 하나님이 응답하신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했더니 이렇게 되었다, 그거를 자랑하게 된다면 뭐죠? 내가 기도를 안 해서 이렇게 됐나? 문제가 왔을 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굉장히 종교적인 그 신앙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방향으로 둬야 될 게 뭐냐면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것에 기준을 둬야 됩니다. 문제가 와도 그리스도께 교제하는 것. 응답이 와도 축복이 와도 그리스도께 교제하는 것에 기준을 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제사장도 기준이 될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다른 것이 기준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것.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죄에 빠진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죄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죽으셨잖아요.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그게 교제예요. 이제는 인간 제사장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가 돼가지고 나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신, 아론 계열의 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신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공로가 전혀 없죠. 누구의 공로를 의지하는 것도 아닙니다. 목사 공로를 의지하는 게 아니고 나의 공로를 의지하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만 의지하는 신앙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바로 이런 부분이죠. 무슨 부분이냐면 목사님의 가르침과 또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부, 이 부분이 분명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목사를 세우신 거거든요. 근데 목사도 뭡니까? 하나님이 인간 가운데에서 택하여서 세우신 거예요. 뭐 목사가 특별하냐? 아니요. 목사도 똑같이 오늘 말씀처럼 연약함에 휩싸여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들도 하나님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보면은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우셨다 그랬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도 복음을 먼저 받았을 뿐이지 저 세상 사람들과 다를 게 없어요. 똑같이 연약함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는 거예요? 늘 너를 위해서 속죄 제를 드림이 마땅하다. 그래서 우리가 맨날 방향이 어떻게 된다고요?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방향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아까도 방금 목사에 대한 부분 말씀드렸지만 당연히 목사를 의존하는 신앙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어떤 특별한 목사, 어, 당연히 하나님 그 목사를 통해서 일하는 게 맞다니까요. 그러나 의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얼마나 문제가 되었는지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들이 일어났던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 무슨 일이 일어났냐 하니까 그 한 교회 아닌데 어떤 사람들은 어 나는 바울파다. 아, 바울을 좋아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베드로, 그래서 게바파다. 어떤 사람들은 아볼로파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어, 나도 나는 이도 저도 아니다. 그리스도파다. 이렇게 얘기했던 성도들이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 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제 서신을 쓰는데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 보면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니라.
아멘이죠. 우리를 자라나게 하시는 것은 인간 제사장, 인간 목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자라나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자라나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해야 됩니다. 이 사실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설교는 방편이 되지만 우리의 기준이 될 수가 없어요. 뭐가 기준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것이 우리의 기준인 줄 믿습니다. 우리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런 신앙의 방향으로 우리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늘 그리스도의 보혈만 의지하고 보혈을 붙잡고 하나님께 예배하시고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삼 절에 보면은 대제사장도 자신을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는 게 당연하다, 마땅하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clears throat> 늘 마음속에 <clears throat> 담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내 마음에 담는 것만이 육신의 사람으로 살아가지 않고 영의 사람으로서 <clears throat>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어디에 휩싸여 있다는 거예요? 연약함에 휩싸여 있다. 죄성에 우리는 늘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보혈의 능력을 담고 하나님이 지금 대제사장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도 <clears throat> 연약함에 휩싸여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잡고 늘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종교적인 명령을 하신 거냐? 아니에요. 뭐 하라는 거예요? 내가 너와 교제하고 싶다. 우리 마음을 하나님으로 채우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그리스도께 매달리고 하나님께 매달릴 때만이 우리 마음이 진짜 채워지는 거예요. 이따 오후에도 우리가 같이 교제하면서도 얘기하겠지만 우리 마음이 왜 중요하냐? 우리 마음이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이에요. 우리 마음에 자꾸 염려를 채우고 교만을 채우고 이러다 보면 우리 마음은 완전히 죽어버립니다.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의 피를 담아라. 그리스도의 생명을 담아라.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시는 것을 나에게 담아라. 그랬을 때 우리 마음이 참된 평안으로 승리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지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나에게 들려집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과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내 마음을 붙잡으면 어떻게 됩니까? 죄성으로 살아가지 않게 되는 거죠. 왜? 그 하나님의 음성이 나에게 너무나 선명하게 들려지니까요. 그래서 주께서 주시는 거룩한 삶이 우리 삶 속에 회복되어지고 또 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고 또 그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삶의 내용과 방향이 회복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